여기는 강원도 고성 삼포해수욕장, 삼포리 해수욕장입니다. 뭐 오션투유라는 뭐 펜션인가? 네, 저 앞에 송지호, 다음에 봉수대 해수욕장 건너편에 이렇게 해수욕장이 하나 있죠. 아까 이름이 뭐라 그랬지? <laughs> 저 옆에는 또 이름이 다른 데일 것 같은데. 저게 왜 이렇게 하얗지? 응? 저 새가 똥을 싸서 그런가? 원래 하얀 바위인가? 응? 그리고 바위들이 눈치가 있어요. 아까 저 섬, 측면까지 꽤 크구나. 저건 송지호 앞에 있는 송지호, 그 다음에 봉수대, 그 다음에 이게 해안가 이렇게 다 이어져 있어요. 이걸 막아놨지? 돌로? 물이 나오는 데인가?